BMW R1300GS는 주말의 제왕과 같다고 합니다. 1300cc 수랭식 박서 엔진은 136마력의 강력한 힘을 뿜어내고 149의 최대 토크는 어떤 지형에서도 거침없는 주행을 가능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온오프로드를 넘나드는 압도적인 주행 성능과 첨단 전자장비, 장거리 투어에 최적화된 편안함은 라이더에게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BMW R1300GS는 도심 속 좁은 골목길이나 복잡한 교통체증 속에서는 그 웅장함을 제대로 발휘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거대한 차체와 높은 무게 중심은 민첩한 기동을 방해하며 3,700만원대에 이르는 높은 가격은 동네 마실용이나 배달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부담스럽다고 합니다. BMW R1300GS의 연비는 약 20km 내외로 레트로 125, 52.6km 비하면 거의 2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즉 같은 연료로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2배 이상 차이 난다는 의미이며 장거리 투어나 주말 라이딩에서는 BMW R1300GS의 성능이 빛을 발하지만 출퇴근이나 도심 이동에서는 연비 효율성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합니다. 반면 레트로 125는 일상을 더욱 편리하고 경제적으로 만들어주는 동반자와 같다고 합니다. 클래식한 디자인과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며 깔끔한 matte black 컬러와 면발광 LED 아이라인이 세련된 감성을 더해준다고 합니다. 125cc 엔진은 도심 주행에 충분한 11.1의 출력을 발휘하며 무엇보다도 52.6km라는 뛰어난 연비는 일상 속에서 매일 타기에 완벽하다고 합니다. BMW R1300GS보다 훨씬 가벼운 120kg의 차체는 좁은 골목길에서도 부담 없이 조작할 수 있으며 넉넉한 17리터 연료 탱크 덕분에 주유 걱정 없이 장거리 주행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주행 성능에서도 기대 이상의 만족감을 준다고 합니다. 도립식 포크 서스펜션과 가스 쇼바가 적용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디스크 브레이크와 two-piston 캘리퍼가 안정적인 제동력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기어 인디케이터가 포함된 계기판은 실용성을 더하고 LED 브레이크 등과 헤드라이트는 야간 주행 시 가시성을 극대화해 안전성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만약 주말에는 BMW R1300GS로 자유를 만끽하고 평일에는 레트로 125로 도심 속에서 가볍고 효율적인 라이딩을 즐긴다면 라이딩 라이프는 완벽해질 것이라고 합니다. BMW R1300GS의 강렬한 퍼포먼스와 레트로 125의 뛰어난 연비가 조화를 이루며 두 개의 바이크를 함께 소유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합니다. 일상의 실용성과 주말의 짜릿함 두 가지를 모두 놓치고 싶지 않다면 레트로 125는 BMW R1300GS와 함께 가져야 할 필수 바이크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